빌립보서 삼 장 함께 보시겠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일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하게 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아멘. 예, 빌립보서 말씀 지금 계속 보면서 항상 어, 사도 바울의 이 그 빌립보 교회에게 전하는 이 그 마음은 기쁨과 그리움과 어, 격려의 그런 말씀이 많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지금까지는 어, 생각하면 기쁘고 어, 같이 함께 그립고 이런 이런 말, 말씀들이 계속 어, 이제 반복이 되어 왔었는데 삼 장 들어와서는 어, 이 절에는 어, 아주 좀 심한 예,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하고 몸을 상하게 하는 일을 삼가라, 이런 어, 좀 심하게 얘기를 하는데, 사도 바울이 다른 서, 편지들을 보게 되어도 갈라디아서 말씀을 봐도 그렇고 이 율법자들을 어, 그 유대인들 중에서도 어, 율법주의자들을 이제 어, 아주 경고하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유대인들 중에서 율법주의자들은 어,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되 어, 그리스도인으로 신앙생활을 하되 포함해야 돼서 이제 추가로 어, 율법을 지켜야 하고 율법이 가르쳐주는 할례에, 특별히 할례에 대한 그런 어, 그 방식들을 따라야 한다라는 그런 어, 얘기들을 많이 이제 교회들에게 전하는 그런 가운데 어, 그런 어, 율법주의에 대한 어, 경고하는 그런 말들을 사도 바울이 교회들에게 이제 편지를 쓰면서 빌립보서에서는 이렇게 심하게 어, 개들을 삼가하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하고 이렇게 어, 말을 전달하게 됩니다. 그만큼 어, 이런 율법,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이 십자가에 당하신 그런 고난과 죽음, 이런 것이 그 다음에 또 부활, 이것이 충분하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의 죽음심과 그 부활을 추가해서 또 우리가 해야 하는 일들이 있어야지만 구원이 있다라는 그런 잘못된 복음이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주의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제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날 어, 교회 문화나 교회 그런 어, 주의해야 돼야 하는 것들 중에서는 어, 이런 율법주의에 대한 것은 많이 따로 없습니다. 하지만 어, 오늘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주의해야 해야 되는 많은 그런 위험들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 그런 것은 어, 우리가 주의해야 하는 것은 잘못된 거짓 복음 같은 것은 어, 하나님은 어떤 죄도 예, 사랑하시기 때문에 많은 죄인들이 이제 어, 하나님께서는 이제 뭐 그런 개, 죄들도 죄로 보지 않으시다 안, 안, 아, 보, 보지 않으신다라는 그런 헛된 잘못된 복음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교회 안에서도 많은 좀 이런저런 그 논쟁이 생기는 이유들은 어, 동성에 대한 그런 트랜스젠더 뭐 이런 어, 성을 이동시키 뭐 이런, 이런 일들 때문에 교회에 이런저런 어려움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죄는 죄고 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은 죄인 것인데 그것을 확실하게 하게 하지 않고 오히려 그런 선들을 좀, 어, 좀 아주 그 확실하게 하지 않는 그런 잘못된 복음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 것을 주의해야 하는 것이고, 교회 안에서도 어, 잘못된 복음들은 어, 우리가 신앙생활을 적당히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어, 우리에게 축복을 주, 주고 싶어 하시고, 뭐, 뭐 교회 안에서도 신앙생활을 어, 열심히 하지 않아도 어, 우리가 그냥 개인적으로 이제 영상으로나 이제 다른 방법으로 예배를 잘 드려서 말씀을 잘 들으면 그러면 신앙생활을 잘 하는 것이다. 이런 잘못된 복음들도 우리, 우리 속에서 없지 않아 있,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런 잘못된 복음으로부터 주의해야 해야 한다라는 그런 경고를 하면서 삼 절에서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런 잘못된 복음을 주의해야 할 수 있는 그런 첫 번째 방법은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이런 얘기가 있는데, 봉사, 한국어 성경으로는 봉사하며 개역개정으로는 그렇게 돼 있지만 원래 이 봉사라는 것은 우리가 교회 안에서 섬기는 그런 봉사가 아니라 예배라는 단어를 쓰여집니다. 성령으로 예배를 하며라는 그런 해석이 조금 더 정확한 해석이지만, 예, 봉사하며라고 이제 적혀져 있는 것인데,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성령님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는 것이 이런 잘못된 헛된 복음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어, 그냥 교회 참석해서 어, 노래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그 교회에서 아니면 집에서나 우리가 어디 있든지 언제든지 예배 속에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 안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그것이 우리가 온전한 복음 안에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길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감동을 시켜주셨을 때 우리가 그 드리는 그 예배가 정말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예배가 되는 것이고, 우리가 요한복음 십이 장 말씀을 보면 한 여인이 이제 그 비싼 그런 향유를 깨어서 예수님의 발을 닦아주셨을 때에 그 제자들 가룟 유다가 그것을 보면서 아, 이것은 그 삼백 데나리온이라는, 삼백 데나리온이란 되는 것을 차라리 어려운 사람에게 전달을 해줘야 되는 것이 더 좋은 방법이 아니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 제자들도 그런 것을 보면서 아, 그게 차라리 더 낫을 뻔했다라는 그런 동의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 그것을 보면 어, 이 여인에게는 이 향, 비싼 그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부어서 닦아주시는 것을 어, 이것은 충분히 가치가 있다. 너무나도 가치가 있고 이것이 예수님께 드리고 싶은 예배라는 것을 보이는 것인데, 가룟 유다와 다른 제자들은 그것을 보면서 어떻게 보면 이것이 예수님의 발 앞에 그렇게 한꺼번에 쓰여지는 것이 좀 아깝다라는 것을 어, 생각을 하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어, 아무리 예수님과 함께 있었고 예수님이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많이 체험하고 보았지만 어, 그것이 그들에게는 예수님에게는 가치가 좀 떨어지는 그런 일, 예배라는 것을 어, 제자들은 그런, 그런 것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어, 진정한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전부, 우리의 최선, 우리의 가장 귀한 것을 어, 예수님께 드렸을 때에 그것이 어, 너무나도 가치가 있고 하나도 아깝지 않은 너무나도 어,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리는 것이 어, 성령으로 예배하는 것이고, 어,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라는 어, 것이 예수님뿐만을 자랑하는 것이 우리가 거짓 복음을 이겨내는 것입니다. 어, 사 절에서부터 이어가면 사도 바울의 유명한 어, 본인이 소개하는 그런 어, 자신에 대한 역사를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 바리새인이요, 이렇게 본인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본인은 다른 유대인들처럼 어, 다른 이방인이었는데 유대인으로 이제 개똥한 것이 아니라 태어났을 때부터 유대인으로 부모님이 어, 어머님과 아버님이 둘 다 히브리인이었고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 그 다음에 유대인 중에서도 어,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라는 것은 태어났을 때부터 유대인이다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바리새인이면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는 바리새인들이 좀 악하고 좀, 좀 예수님을 아주 반대하고 대적하는 그런 안 좋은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유대인들 중에서는 이 바리새인이라는 것은 아주 어, 좀 아주 훌륭하고 그런 좀 아주 높은 그런 위치에 있었던 그런 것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것이 자랑할 것이 그 어, 자랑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사도 바울의 자랑이 되는 것이다라는 것을 고백을 하는 그런 말씀이 이어집니다. 우리들이 어, 다른 세상에서 어떤 누리는 것들과 세상에서 우리가 인정받는 것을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가장 귀한 자랑이 될 때에 어, 헛된 어, 잘못된 그런 어, 신앙으로나 아니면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어, 우리가 진정한 복음을 따르고 예수님을 섬기는 우리 베다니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어, 우리에게 많은 그런 잘못된 헛된 복음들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의 피를 기억하며 그 사랑을 기억하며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베다니교회 성도님들이 되길 원합니다. 그런 어, 잘못된 복음을 따라가기 위해 우리가 더욱 따라가지 않기 위해 우리가 더욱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예배를 드리고 예수님만을 자랑하는 우리 베다니교회 성도님들이 되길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